Hi guys! 안녕하세요. 토마스 쌤이에요. 자, 유닛 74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우선 첫 번째 as soon as 자, 라는 접속사. 자, 이게 하나의 통째로 접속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뭐 하자마자. 자, as as가 뭐뭐만큼 이러죠. 그래서 뒤에 거만큼 곧. 그러니까 이것도 뭐뭐 하자마자. 그냥 하나의 표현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뭐 하자마자. 뭐뭐 하자마자 주절, 주어가 동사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즉시 일어나는 일을 나타낼 때 as soon as 접속사 쓰면 되겠죠. 근데 이거랑 같은 표현이 뭐냐면 no sooner A than B. 이것도 A 하자마자 B 하다. No sooner A than B. 그다음에 같은 뜻이 hardly A than B 또는 hardly when, hardly before, scarcely A than B, scarcely A when B, scarcely A before B. 이거 형태 조금 보고 갈게요. 자, 우선 as soon as 형태. 우리가 도착하자마자 문제가 터졌다 라고 얘기하고 싶으면 as soon as we had arrived 또는 그냥 arrived, the problem started. 여기 같은 경우는 우리가 도착하고 나서야 문제가 터졌다. 순서를 자세하게 얘기해주고 싶어서 자, had pp 과거 완료 형태를 써줬고요. 대과거 형태를 써줬고 그 다음에 started 과거 시제 써줬어요. 이게 첫 번째로 우리 도착하고 나서야 문제가 시작되었다. 이렇게 그냥 arrived 해도 돼요. 하지만 순서를 조금 더 명확하게 설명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대과거를 사용한다. 자, 두 번째 이거랑 같은 문장으로 만들어 볼게요. 우리 아까 hardly A than B, scarcely A when B 이런 것들. 자, hardly는 우리 빈도부사에서 본 적 있죠. 빈도부사 hardly는 hardly, scarcely 전부 다 무슨 뜻이에요? 거의 뭐뭐 않는 이란 뜻이죠. 그래서 이 문장 이걸 쓰게 되면 빈도부사는 조동사 뒤에 쓰니까 we had hardly arrived. Then the problem started.
우리가 도착하자마자 문제가 터졌다. 이렇게. 그래서 이걸 같은 말로 하면 자, hardly가 앞으로 도치되어서 부정어 도치를 나타내면 조동사가 먼저 나온다고 했죠. 조동사 had pp, had가 먼저 나와서 hardly had we arrived. Then the problem started. 그래서 hardly then 또는 여기도 when 또는 before 바꿔 쓸 수 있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scarcely 바꿔 쓸 수 있겠고 scarcely. 그 다음에 또 어떤 형태로 바꿔 쓸 수가 있죠? No sooner. No sooner we had arrived. 얘도 no sooner도 no 부정어기 때문에 no sooner had we arrived than the problems started. No sooner A than B. 우리가 도착하자마자 문제가 터졌다. 이렇게 바꿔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s soon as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hardly then, scarcely when, hardly then, no sooner A than B. 이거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접속사인데 as soon as도 하나의 접속사 표현으로 외우라고 했죠. 뭐뭐 하자마자. The moment도 원래는 그 순간이라는 명사인데 접속사로 쓰였어요. 그래서 뭐뭐 하는 순간에 다음에 the moment 주어 동사 이렇게 오겠죠. The minute 주어 동사, the instant 주어 동사 이렇게. By the time 뭐뭐 할 때쯤에는, 뭐뭐 할 때까지는, 뭐뭐 할 무렵에는. By the time도 하나의 표현으로 뭐뭐 할 때쯤에는. Every time 주어 동사 뭐뭐 할 때마다, each time 주어 동사 뭐뭐 할 때마다 같은 말 whenever. As long as 뭐뭐 하는 동안 또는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뭐뭐 하는 한, 내가 이거 하는 한 조건 이런 거 나타낼 또 as long as 씁니다. 뭐뭐 하는 동안이라고 쓰인 경우는 while로 바꿔줄 수 있고요. It won't be long before. It will not be long before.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 뭐 하기 전에는. 그러니까 머지않아 뭐뭐 할 것이다. 이거 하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아. 이런 뜻이기 때문에 이것도 하나의 표현으로 it won't be long before. 뭐뭐 하기 전까지 시간이 오래 남지 않았다. 머지않아 뭐뭐 할 것이다. 이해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럼 744. As soon as the fear approaches near, attack and destroy it. As soon as 나왔죠. 뭐뭐 하자마자. The fear approaches near.
두려움이 다가오자마자 가까이. 자, 이거 이때 near는 부사로 쓰였어요. 가까이. 형용사로 가까운이라는 뜻도 되겠죠. 자, 이거는 특이하게 nearly, ly 붙이면 다른 뜻이 되죠. 이건 거의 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자, 두려움이 가까이에 다가오자마자 자, 명령문으로 시작하네요. 그럼 뭐뭐 해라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 공격하고 부셔라. 뭘? 그것을. 그럼 여기서 나타내는 it을 대신 말한 거 누구? 당연히 the fear이겠죠. 두려움이 가까이 다가오면 그 두려움을 공격하고 부셔버려라. 다음 7:45. No sooner had I gone to bed than I received a text message. No sooner A than B가 보이셔야 돼요. 이거 하자마자 이거 했다. 시제도 어떻게 보여요? 자, 동사의 시제도 had pp 그 다음에 과거 시제 썼어요. 당연히 had pp가 더 이전이겠죠. 이거 한 다음에 이거 했다. 자, no sooner A than B. 어떤 사건이 즉시 바로 뒤에 따라오던 경우에 no sooner A than B, hardly A than B, hardly A when B, hardly before 또는 scarcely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럼 내가 잠자리에 들자마자 나는 문자 메시지를 받았다. 이런 뜻이겠죠. Go to bed, 잠자러 가다. 내가 자러 가자마자 문자 메시지를 받았다. 이 순서. 그 다음에 no sooner, no 부정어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동사, 주어, 동사 원형 순서로 온다는 거. 부정어구의 도치. 그 다음 7:46. Scarcely had the words left my mouth when I realized what a stupid thing I had said. Scarcely when. 동사도 had left, 그 다음에 realized. Scarcely had the words left my mouth. 뭐 하자마자 the words, 말들이 had left, 떠나자마자 내 입을. 그러니까 말을 하자마자라는 뜻이겠죠. 말을 하자마자 나는 뭐 했다? 그때 나는 깨달았다. 뭘 깨달았어요? 이거를. 얘가 realize의 목적어 자리죠. What a stupid thing. 어떤 형태예요? What a stupid 형용사, thing 명사, I had said 주어 동사 주동. What a 형명 주동. 감탄문을 나타내는 문장이죠. 그러면 what a 감탄문이에요. 얼마나 뭐뭐한지. 그럼 얼마나 어리석은 말을 I had said 내가 그 말했는지를 나는 깨달았다. 말이 내 입에서 나가자마자 말을 하자마자 나는 아, 이거 정말 어리석은 말을 했구나 하고 깨달았다. 이런 의미로 쓰였습니다.
다음 747. The moment you doubt whether you can fly, you cease forever to be able to do it. The moment 주어 동사 컴마 you 주어 동사. 뭐뭐 하는 순간이라는 뜻으로 쓰였죠. 너가 의심하는 순간 뭘? 이거를. 당신이 날 수 있는지 아닌지, 뭐뭐인지 아닌지 whether. 당신이 날 수 있는지를 의심하는 순간 당신은 cease 뭐 한다? 멈춰버린다. 뭘? Forever는 부사. Cease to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당신은 영원히 멈춰버린다. 뭐 하는 것을? Be able to do it. 가능할 것을 멈춰버린대요. 뭘 가능하게 될까? 그것을 할 수 있는 것을 멈춰버린다. 그러니까 그것을 못하게 된다 이런 뜻이겠죠. 자, 뭘 못해요? 여기서 나타난 it은 너가 날 수 있을지 이랬죠. 다음 748. By the time they are 3 months old, babies will be able to recognize their mother. By the time. 뭐뭐 할 때쯤에는, 뭐뭐 할 무렵에는. They are 3 months old. 자, 그들이 3개월쯤에는 아기들은 be able to recognize 뭐 할 수 있을 것이다. 인식할 수 있을 것이다. 그들의 엄마를. 3개월쯤이 되면 엄마를 인식할 수 있게 된대요. 그런 의미로 쓰였습니다. 다음 749. Every time you smile at someone, it is a gift to that person. Every time 뭐뭐 할 때마다. 너가 웃을 때마다 누구에게, 누구를 향해서, 누군가를 위해, 누군가를 향해 미소를 지을 때마다 it's a gift to that person. 그렇게 미소 지어주는 것은 선물이야. 누구한테? 그 사람한테. 정말 좋은 말이에요. 다음 750. I remember this experience as long as I live. As long as 뭐뭐 하는 동안. 내가 사는 동안 이라는 뜻으로 쓰겠죠. 나는 기억할 것이다. 이 경험을 뭐 하는 동안? 내가 사는 동안.
자, 잊기 전에 기억하세요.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뭘 안 쓴다? 미래 시제 will 쓰지 않는다. 무슨 시제 쓴다? 현재 시제를 쓴다. 미래의 의미더라도 현재를 쓴다. 다음 7:51. I think it will not be long before we suffer from a shortage of water. 나는 생각한다. It will not be long. 자, 여기서 나타내는 it은 시간이겠죠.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을 것이다. 자, 그래서 여기 표현을 기억해둬야겠죠. It will not be long before. 뭐뭐 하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다. 그러면 뭐 할 때까지? 우리가 suffer from 뭐뭐로부터 고통을 겪다. 뭐뭐를 막 겪다, 앓다 이런 뜻이었죠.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 뭐 하는 것은 우리가 고통을 겪는 것은 무슨 고통? A shortage of water. 물 부족으로부터 suffer. 고통을 겪기까지는 얼마 남지 않았다. 무슨 뜻이에요? 이제 곧 물 부족이 시작된다 라는 뜻이겠죠. 다음 순서대로 배열. 우리가 해변에 도착하자마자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뭐뭐 하자마자, 뭐뭐 하자마자 뭐뭐 하기 시작했다. 자, hardly 쓰였네요. 그럼 hardly 짝꿍 누구? Then 또는 when 또는 before 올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해변에 도착하자마자 도착한 다음에 비가 내렸죠. 순서 기억. 자, 부정어구가 맨 앞에 나왔으니까 도치가 일어날 거예요. Arrived랑 비가 내린다 rain 두 단어인데 두 동사인데 부정어구가 있네요. 그 다음에 순서상 앞 순서예요. 그렇기 때문에 hardly had 우리가 we arrived 해변에 at the beach 그때 이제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일단 쓴 거 지우면 hardly had we arrived at the beach when it began to rain. 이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뭐뭐 하자마자 뭐뭐 하기 시작했다. 기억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See you later.